지금 소개할 게임은 행운의 숫자입니다. 각 플레이어들은 자신의 게임판을 숫자들로 가장 먼저 완전히 채우도록 해야 됩니다. 그러나 그 과정에서 플레이어들은 반드시 모든 가로줄과 세로줄의 숫자들을 오름차순으로 놓아야 됩니다. 예를 들어 여기 숫자가 있습니다. 4, 5, 14, 15. 점점 숫자가 커지는 숫자이죠. 이렇게 가로 방향으로도 오름차순이어야 하고요. 대각선 방향 아래 방향으로도 오름차순이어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아래 방향도 오름차순이어야 됩니다. 이것이 게임의 목적입니다. 일단 게임에서는 게임판 4개가 있는데 플레이어가 4명일 경우에는 게임판을 모두 4개를 사용합니다. 게임 플레이어가 3명이서 게임을 할 경우에는 3개의 게임판을 놓고 1개의 게임판을 상자 안에 넣어둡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숫자 타일이 있는데요. 숫자판은 1에서 20까지 되는 숫자이고 색깔이 여러 가지 있습니다. 이 숫자 타일들을 모두 뒤집어서 잘 섞은 다음에 중앙에 놓습니다. 게임판에는 이렇게 숫자를 놓을 수 있는 판들이 있습니다. 그 판들 중에서 대각선 방향으로 있는 여기에는 점들이 있습니다. 자, 게임을 시작하게 할 때 우선 처음에 뒤집혀 있는 타일 중에 하나를 선택합니다. 하나를 선택하여 여기 있는 대각선 점이 있는 부분에 한 곳에 놓습니다. 적당한 곳에 오름차순을 잘 생각해야 합니다. 네, 플레이어들이 자신의 자리에 또 한 개씩 놓은 경우 다시 첫 플레이어가 3개의 타일을 가져옵니다. 오름차순을 잘 생각해서 타일을 놓습니다. 이때 여기에 놓인 4개의 자리는 절대 게임이 종료할 때까지 절대 자리를 바꾸거나 다른 타일로 교체할 수 없습니다. 자, 자신의 순서가 되면 타일 하나씩을 가져와서 놓습니다. 이때 놓인 숫자 타일이 자신이 마음에 들지 않거나 오름차순이 성립하지 않을 경우에는 오픈한 채 다른 타일들과 같이 놓습니다. 혹은 이 대각선 방향에 있는 타일 이외에 다른 곳에 있는 숫자판에는 타일을 교체하거나 혹은 자리를 이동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드시 오름차순을 생각해야 합니다.
자, 이렇게 게임을 진행하고 한 플레이어가 놓기 규칙에 따라서 자신의 게임판의 마지막 빈칸을 채우게 되면 이렇게 게임이 종료됩니다. 그리고 그 플레이어가 승자가 됩니다. 하지만 아무도 자신의 게임판을 채우지 못한 경우에는 이 숫자 타일이 다 오픈되었을 때 게임이 종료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오름차순이 성립되는지를 확인한 후에 그 다음 자신이 채우지 못한 빈칸을 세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자신의 점수를 채점하게 됩니다. 자신의 빈칸이 가장 적은 사람이 게임의 승자가 되고 게임은 종료됩니다.